안녕하세요, 자가정비 라이더입니다. 이번엔 디스크로터를 교체할 건데요. 디스크로터의 교체 시기는 브레이크 패드만 제때 갈아주면 교체할 일이 없을 겁니다. 브레이크가 많이 밀리는데 디스크가 많이 패여 있으면 그때 교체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캘리퍼를 풀기 위해 팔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 복스알이 필요하고요. 앞바퀴의 심볼을 풀기 위해 십구 밀리미터 복스알이 필요합니다. 휠에서 디스크를 분리하기 위해 육 밀리미터 육각 렌치가 있어야 합니다. 복스알도 좋습니다. 또 디스크의 나사가 고착돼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망치나 구리스가 있으면 좋습니다. 앞바퀴 심보의 너트를 풀 때 심보가 같이 돌아가는 것을 잡아주기 위해 몽키 스패너 같은 공구가 있어야 합니다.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캘리퍼를 분리해줍니다. 캘리퍼 분리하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패드 교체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. 너트를 풀 때 심보가 같이 돌아가는 것을 잡아주기 위해 몽키 스패너로 잡아줍니다. 십구 밀리미터입니다. 망치 같은 공구로 두드려서 심보를 살짝 빼줍니다. 앞쇼바를 잡아서 들어올린 뒤에 심보를 빼주는데요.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나사 접착제 때문에 임팩으로도 잘 풀리지 않을 건데요. 나사 위에 구리스를 뿌리고 망치질을 해주면 풀릴 겁니다. 나사에 기스가 나는 게 싫으신 분들은 고무망치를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풀릴 때까지 계속 반복해주세요. 이것의 정확한 명칭을 잘 모르겠는데요. 편의상 마운트라고 부르겠습니다. 휠과 마운트를 청소해주고 내열 구리스를 재도포해주겠습니다. 다음 새 디스크를 장착하는데요. 디스크에 있는 화살표가 왼쪽으로 가게 장착합니다. 약한 힘으로 끝까지 조인 다음에 마무리를 합니다. 양쪽에 마운트를 장착하고 오토바이에 재결합합니다.
심볼을 조일 때 반대쪽을 잡아주고 임팩으로 드르륵 네 번 정도면 되겠습니다. 캘리퍼를 다시 재결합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